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제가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요거는 닭갈비입니다. 요거는 소갈비예요. 요거는 이제 돼지갈비고요. 요건 이제 닭갈비고요. 닭갈비 얘기했나? 그리고 이거는 마늘이고요.
채어그릴스 나가디죠.
요거는 양고기입니다. 한 번에 쓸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. 동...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?
근데 이거는 약간 석탄이 아니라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석탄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밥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 밥은 검은색이 아니기 때문에 안 먹겠습니다.
예, 이거 어때요?
저는 석탄만 먹기 때문에 그거는 뼈라서 못 먹겠습니다.
어, 이런 거, 이런 거 어때요? 탄감.
<laughs> 아, 이거는 안 탔습니다. 저는 오로지 검은색만 먹습니다.
검은 건 빼줄게요.
저, 저 파, 파, 저 파스타도 그 먹물 파스타만 먹어요, 오징어.
아, 그렇구나. 요거 어때요? 요거 먹어요.
근데 그거는 이제 철이라서 못 먹겠습니다.
아, 잘, 잘 못 먹어요?
아, 야, 먹지 말라고요? 아, 네.